국내 영화관 업계 이 위인 롯데시네마와 삼 위 메가박스가 합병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두 회사가 합치면 스크린 수 기준으로 씨지브이를 제치고 국내 최대 규모의 영화관 체인이 됩니다. 그런데 관객 입장에선 뭐가 달라질까요? 오월 팔 일 롯데그룹과 중앙그룹은 각각 자회사인 롯데컬처웍스와 메가박스중앙의 합병을 위한 양해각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합작법인은 공동 경영체제로 운영되며 현재 시장 점유율은 롯데시네마 삼십 퍼센트, 메가박스 이십오 퍼센트. 두 회사가 손을 잡으면 씨지브이의 사십사 퍼센트를 넘어서는 규모가 됩니다. 이번 합병은 메가박스를 운영하는 중앙그룹 중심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는데요. 지분율은 중앙그룹이 약 사십팔 퍼센트, 롯데는 약 사십삼 퍼센트. 보통 지배적인 쪽 브랜드로 통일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업계는 이름도 메가박스로 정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합병의 이유는 단순합니다. 두 회사 모두 상황이 나쁘기 때문이죠. 코로나 이후 오티티가 급성장하면서 관객 수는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지난해 기준 롯데시네마의 영업이익은 삼억 원, 메가박스는 백삼십사억 원 적자를 냈고 각각 열 개, 여섯 개 지점이 문을 닫았습니다. 상영작의 다양성이 줄어든 것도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이천십구 년 사십오 편이었던 국내 신작 영화는 올해 이십 편 안팎으로 줄어들 전망이고 극장에서 걸릴 영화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양사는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합병을 산업의 전환점으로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바꾸겠다는 걸까요? 양사는 신규 투자 유치를 통해 돌비 애트모스관 같은 특별관 확대를 목표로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업계는 회의적입니다. 획기적인 변화 없이는 오래 못 간다. 이제 영화관은 오티티가 줄 수 없는 경험을 주는 공간이 돼야 한다. 실제로 최근엔 굿즈 같은 특전 콘텐츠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관객들의 반응은 냉담합니다. 비싸서 안 간다. 넷플릭스와 경쟁하려면 영화비부터 내려야지. 쿠팡플레이는 다음 달부터 무료라던데 이번 발표엔 표값 인하에 대한 언급은 전혀 없었습니다. 롯데와 메가박스는 합병을 통해 살아남겠다고 했지만 관객이 원하는 건 브랜드 변경도 특별관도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가격과 콘텐츠, 그리고 극장에 가야 할 이유입니다. 관객이 왜 극장을 떠났는지를 제대로 파악하고 그에 맞는 해법을 내놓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